안녕하세요. K타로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저와 함께 오늘의 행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심호흡 해주시고요. 카드 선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선택을 마쳤고요. 한 번에 눈이, 눈이 가시거나 손이 가시는 카드 골라주시면 되시고요. 어, 두 장의 카드가 눈이 들어오신다면 오늘 두 가지 이벤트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두 개 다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 선택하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리딩은 흰색, 빨간색, 검은색, 파란색, 노란색이에요. 자, 흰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행운 리딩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달린 남자가 나왔는데요. 매달린 남자가 오늘 하루의 행운이니까요. 자, 큰 것을 위해서 오늘 하루는 조금 작은 것은 희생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오늘 하루는 마음을 편하게 먹으시고 생각을 바꿔서 해보신다면 행운이 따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소식으로 어딘가에 합격 또는 계약 또는 어, 아니면 음, 지원했던 곳에서의 어, 연락이 올 수 있는 그런 좋은 행운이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K소울님의 하루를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 만나요. 빨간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행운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은둔자 카드 나왔는데요. 자, 오늘 은둔자 카드가 행운으로 나왔으니까요. 오늘 하루는 어, 집 밖으로 나가시는 것보다는 집 안에서 활동하시는 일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너무 집, 집 밖으로 안 나가시는 K소울님이셨다 하시면 오늘 하루만큼은 집 밖으로 나가셔서 공기를 맡아주시고 산책도 해주시고 사람들도 만나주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반대로 너무 요즘에 외부 출입이 잦으셨다 만약 이런 K소울님들이 계시다면 반대로 어, 오늘은 조금 집에서 어, 힐링을 해주시고 나의 내면에 집중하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는 재야에 묻힌 실력이 많은 그런 사람일 수 있으니까 고독함에 묻혀있지 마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밖으로 이제 펼치셔야 할 때가 가까워 온다는 것도 잊지 말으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우리 빨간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또 만나도록 할게요. K타로는 K소울님의 하루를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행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 여사제 카드를 뽑아주셨는데요. 우리 여사제님이 나왔을 때 오늘의 하루 행운으로 오늘 느낌 한번 말씀드리자면 오늘의 키워드는 직감인 것 같아요. 자, 직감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 선택해 보시면 훨씬 더 승률이 올라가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여사제님은 굉장히 지성이 발달된 부시, 분이에요. 그러니까 직감과 그리고 학업에 관련된 거, 내가 뭔가를 배워야 되거나 어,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이다 하신다면 오늘 결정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검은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오늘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 K타로는 K소울님의 하루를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 만나요. 자, 파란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의 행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법사 카드를 뽑아주셨는데요. 자, 우리 마법사가 나왔으니까요. 오늘 하루 마법 같은 일이 시작될 거예요. 오늘 하루는 정말 내가 해낼 수 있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날이고요. 어, 생각지 못했던 문제들도 잘 말끔히 해결되고 잘 시작하는 하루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은 없고요. 다 잘 될 거니까요. 오늘 하루는 어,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시자고요. 자, 그러면 K소울님들의 하루를 K타로가 응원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도록 해요.
자, 노란색 색연필 뽑아주신 K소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의 행운 보도록 할게요. 아, 팔 번 힘카드 뽑아주셨는데요. 자, 팔 번 힘카드는 오늘 하루가, 어, 지금까지 내가 많은 일들을 겪어왔기 때문에 이 정도쯤은 껌이야. 간단하게 해낼 수 있는 일이야. 이렇게 내면의 힘이 강해져 있을 때 나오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일어나든 흥! 이쯤은 내가 간단히 처리할 수 있지. 나는 그동안에 짬밥이 쌓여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간단하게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행운이라고 해요. 자, 우리 소울님들 얼마든지 이렇게 큰 야수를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능력자라고 하시니까요. 자, 한번 믿고 가보시자고요. 자, 그러면 K타로는 K소울님의 멋진 하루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요. 네, K소울님들 오늘 하루 정말 어떤 카드를 뽑으셨던지 간에 잘 보내실 수 있게 K타로가 응원해 드릴게요. 그리고 사실 이 매달린 남자도 은둔자도 여사제도 마법사도 힘카드도 모두 나름 힘이 굉장히 있는, 그러니까 능력이 굉장히 출중한 인물들이에요. 각자 카드들이 가지고 있는 그 깊은 그 내면의 힘을 믿으시고 이 카드들을 가지고 계시는 그 실력들을 정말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어, 응원해 드릴게요. 자, 조금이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